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학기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인문학 독서토론 강의를 맡은 숙명여대 구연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문학 독서토론은 여러분에겐 아주 낯선 그런 주제일 겁니다. 인문학이면 인문학이고 독서면 독서고 토론이면 토론이지 어떻게 이질적인 세 가지를 한데 묶어서 강의할 수 있는가, 이런 고민들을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주로 인문학이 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독서 토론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의 주제 보니까 사람다움에 대한 물음과 대답의 공간학, 거창하게 했었습니다. 정말 거, 거창한 거죠. 인문학 독서 토론은 정말 거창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인문학은 인류의 역사 전반을 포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를 포괄하고 미래를 포괄합니다. 그러니까 공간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지리적 개념이 아니고 역사적이고 문화적이고 의미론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역사적이고 의미론적 공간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말을 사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글이 없으면, 말이 없으면 말로도 전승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예전에 불경들은 전부 외워가지고 전승이 됐어요. 그죠? 지금 서사무가들은 전부 말로 구현이 됩니다. 구비문학이라는 게 있죠. 그 말로도 역사가 전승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글로 적히면 완벽해지죠. 그리고 영원성, 불멸의 개념을 갖게 됩니다. 글자와 문자는 영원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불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을 살아나게 하는 것은 결국 사람의 마음이고 생각이죠. 사람이 말을 하지 않으면 글자는 숨을 쉴 수가 없고 그냥 죽은 채로, 바이러스처럼 숨죽인 채로 있어야 되는 거죠. 독서 토론은 그 살아있는 어떤 것을, 죽어있던 것을 살아있게 만드는, 씨앗 상태의 것을 싹 터주게 만드는 이런 놀라운 생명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인문학의 공간이라는 것은 살아 숨쉬는 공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살아 숨쉬는 공간에 말로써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더불어 살아가는 삶 속에서 말의 기능은 물음과 대답 또는 대화, 토론 이런 방식으로 구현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인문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영어로는 humanity, art and 또 liberal arts 또는 humanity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문학의 핵심을 나타내주는 낱말이죠. 첫 번째는 liberal 했습니다. liberal, 어? liberty, 자유를 얘기했죠. 근데 프리덤과 좀 다른 종류의 자유를 얘기하고 있네요. 프리덤 하면은 트여 있는 겁니다. 막혀 있지 않고 트여 있는 거. 어, 꽉 막힌 사람, 맹꽁이들이 있죠. 자유롭지 못합니다.
지혜로운 사람, 많이 아는 사람, 견문이 넓고 여행을 많이 했고 다양성, open-minded, 뭔가 열린 사람, 이런 사람은 자유롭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리덤의 의미는 들판이라는 뜻입니다. 들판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고 아무도 없다면 혼자 마음대로 산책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고 소리 지를 수 있는 곳이죠. 요게 프리덤이네요. 간섭도 없지만은 하지만 좀 외로울 수도 있는. 그래서 자유 속에는 외로움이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면 liberty는요, 시민사회를 상정하고 있는 겁니다. 더불어 살아가죠. 도시공동체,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예의 바르게. 예의 바르지만 나도 내 권리를 누려야겠죠. 나에게도 프리덤이 있어야 되지만 상대에게도 프리덤이 있어야 돼서 자유를 서로 공존하, 공존시키는 미덕, 이것이 바로 liberty입니다. 법률로 정해놓은 자유로울 권리. 그러니까 자유권이라고 말할 수 없는, 없는 것이 자유권이 아니고 자유로울 권리인데 상호 자유로울 권리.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유의 제약이 불가피한, 서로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제한을 허락하는 그런 의미의 자유입니다. 법률적 권리로서의 자유, 이것은 liberty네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인간의 의미를 처음부터 시티즌, 시민이란 개념으로 잡고 있습니다. 좀 다르죠? 그 liberal arts라고 했었는데 아트, 예술이잖아요. 기술이 아닙니다. 근데 원래 의미는 아르바입니다. 노예라는 거죠. 뭘 만들고 그리고 하는 거, 쓰고 하는 건 굉장히 고달픈 작업이었잖아요. 이거 노예들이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 노예들이 얼마나 똑똑해요. 귀족들은 글자도 잘 못 쓰고요. 잘 읽지도 못하고, 어, 가문이 좋아가지고 핏줄, 혈통으로 귀족이 된 거니까 굳이 어렵게 필사본을 쓰고 하는 이런 중노동에 시달릴 이유가 없죠. 이런 걸 이제 노예들을 시켰습니다. 초상화를 내가 왜 그려요? 노예를 시키면 되는 거죠. 뛰어난 노예들을 발탁해가지고 그림도 그리게 하고 노래도 부르게 하고 글도 쓰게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친 거죠. 근데 바로 그들이 했던 작업, 그것이 바로 아트네요. 그 아르바라고 말한 노예들이 했던 작업이 바로 아트입니다. 지금은 이제 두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아트라는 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빼어남, 두 번째는 뛰어남. 우리 삶의 의미들을 슬픔이 됐든 기쁨이 됐든 예를 들어서 무슨 저 세월호 사건이 됐든 우리의 모든 경험을 가장 빼어나고 뛰어난 형태로 바꿔주는 것, 이것이 예술이에요. 커피를 어떻게 마셔요? 빼어나게. 그런 것도 예술이 되는 거죠. 무엇이 됐든지 간에 우리 삶의 영역에서 그것을 가장 빼어난 형태로, 뛰어난 형태로 형태화한다, 바꿔준다, 작품화한다. 그것이 곧 예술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하나 어, 생기죠. 빼어남과 뛰어남은 어떻게 다른가요? 빼어나다는 건 우리 가운데 누군가 출중한 미모를 가진 분이 있다. 우리 가운데. 그러면 이제 이건 빼어난 거죠. 두드러진 거죠. 그죠? 그래서 비교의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또 다른 시대보다 새롭고 보다 나아진 것, 이것은 빼어난 거죠. 근데 뛰어난 것은 경지를 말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차원을 만들어낸 사람이 있죠. 백남준, 미디어 아트, 새로운 차원을 만들어냈습니다. 기존에 없던 거죠. 요거는 뛰어난 거, 경계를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예술이라는 것은, 예술이 그래서 시대를 여는 거예요. 예술이 없으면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지 않습니다. 시인이 없으면은 새로운 시대 건립이 안 되는 거죠. 그 예술이 없으면은 우리는 무미건조한 삶을 살아갑니다. 아름다움도 사라지는 것이고 생기도 잃어버리는 것이고 우리의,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가능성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예술가들이 많이 나와야 되고 창의성, 그런 인재들이 나와야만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Humanity는 뭐 간단한 말이네요. 후무스에서 왔습니다. 후무스는 진흙덩어리라는 뜻이죠. 근데 이 진흙덩어리는 아주 고귀합니다. 왜요? 그 안에 숨이 있어. 어떤 숨이요? 신적인 숨. 푸시케라고 말한 신적인 숨이 들어가 있어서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생각도 하고 느낌, 감정도 갖고 기분도 사로잡히고 노래도 부르고 말도 할 줄 알고 책도 쓰고 공동체를 이루고. 뭐 진흙덩어리인데 이 진흙덩어리 결국은 흩어져가지고 흙으로 돌아갈 거야. 죽을 거야. 하지만 살아있는 동안에 이 진흙덩어리는 아름다움, 또 어떤 고귀함을 창조해내는 거죠. 이렇게 숨이 붙어있는 그러한 진흙덩어리. 그러니까 서양에서의 humanity는 상당히 이중적 의미를 갖고 있는데 방향은 너는 유한하느니라 라는 성서적인 가르침을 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서양은 이렇게 인문학을 정의하고 있네요. Liberal, liberty, 그다음에 아트, 그다음에 인간의 유한성을 상징하는 humanity. 그런데 우리말로 보니까 인문학이네요. 자, 그럼 인문학을 설명해보죠. 인이라는 것은 사람이 두 명이 기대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두 사람. 근데 두 사람이 마주보고 있을 수도 있고 손을 맞잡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라는 상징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때는 주로 이제 아버지와 아들 이런 걸 뜻했습니다. 그러면 어머니와 딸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아, 사람이라는 것은 결국 더불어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구나. 인이라는 것은 그냥 여러 사람을 나타내는 글자네요. 그 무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무리. 아, 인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회적 동물로서의 사랑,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인이라는 것은 우리 중국이나 한자에서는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무리지음을 나타내는 글자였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말 사람은 전혀 다른 뜻을 갖고 있어요. 어떤 뜻을 갖고 있을까요? 살다, 사르다, 불태우다, 에너지, 그죠? 어떤 에너지가 기름이 있으면, 전기가 있으면, 또는 나무가 있으면 불살라지는 거, 그건 빛이 나고 재가 생기겠죠. 열도 나고. 어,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나에게 주어진 어떤 삶의 원천, 에너지라고 말하는 밑감이 있는데 이 에너지를 해낼 수 있는 힘을 활용해가지고 무엇인가를 만들어내지만 대신 무엇을 대가를 지불해야 되죠. 그 대가가 뭐죠? 시간입니다. 시간을 지불하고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는 것이죠. 이걸 우리는 흔히 보람이라고도 하고 열매라고도 그럽니다. 보람이 없으면, 시간은 다 썼는데 보람이 없으면 허무하죠. 헛되죠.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삶이라는 것은 끊임없는 어떤 역경을 헤쳐나가는 과정입니다. 헤쳐나가는 거죠. 헤쳐나가는데 도달하는 곳이 없고 너무너무 이 역풍이 불어와가지고 거꾸로 뒤로 왔던 곳은 밀려나면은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보람이 없어서. 그러니까 삶에는 끊임없는 이런 헤쳐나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살아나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보람을 자꾸 쌓아나가야 되는 겁니다. 숙대 들어오면 여러분 기쁘죠. 보람이 생긴 거죠. 근데 숙대만 다, 숙대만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야 되고 취업해야 되고. 그럼 그 끝에 가면 뭐가 있나요? 죽음이 아가리를 딱 벌리고 있는 거죠. 보셨어요? 네. 죽음의 문턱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왜 우리 두려워하지 않나요? 나의 운명이기 때문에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다 하고 뛰어가고 있어요. 다만 우리는 그 주어진 시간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무엇인가 보람과 열매를 맺어 나가야 되는데 요걸 못 가졌을 때 우리는 죽음보다 더 큰 상실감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인생의 본질은 살아나가는 것, 사르는 것이다, 불꽃으로 타오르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런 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어, 서양 언어에서, 영어에서는 이런 문이라는 개념이 없었네요. 어? 인문학 했는데 왜 문이 없죠? 이상하네요. 우리 왜 문을 집어넣었죠? 이게 완전 엇갈린 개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인문학 할 때 서양에서 liberal arts하고 전혀 다른 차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문이라는 것은 우리 예전에는 이제 그, 어, 시장 갈 때 여기 옆에 허리춤에다가 끈을 매달아 갔는데 그 끈에 뭔가 표시를 했어요. 처음에 있는 거는 돼지, 여기는 닭, 여기는 뭐, 어, 물고기 해가지고 사와야 할 목록들을 쭉 매듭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 매듭, 요것이 바로 문이란 낱말입니다.
그러니까 문이라는 것은 오늘날식으로 하면은 글자와 같은 것인데, 글자와 좀 다른 게 뭐냐면, 문이란 처음에는 우리가 글자가 없을 때는 실과 끈이나 이런 것으로 모양을 만들었죠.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무엇인가를 상징화, 기호화했습니다. 주고받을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조금 발달하면서 어, 나뭇잎에다가 뾰족한 걸로 글씨를 쓰기도 하고 새기기도 하고, 캐릭터죠, 그죠? 새겨 넣은 거, 캐릭터. 그 다음에 이제 좀 뭔가 더 발전하니까 어, 이런 뭐 죄송해요. <laughs> 거길 지시해가지고 어, 그 허벅다리, 넓적다리 뼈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글자를 새기기도 하고, 또 거북이 등딱지에 새기기도 하고, 갑골문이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다가 다음에는 점토에다 새기다가 그 다음에 종이가 나오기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글자를 만들어내기 전까지는 뭘로 썼어요? 이 실이나 끈이나 이런 걸 가지고 엮어서 무엇인가 표시를 했다. 그러니까 문이라는 글자는 실을 엮어서 만들어낸 매듭이라는 뜻이네요. 그런데 이 문이라는 것이 아, 뒤에 있군요. 네. 어, 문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미 잘 쓰고 있는 표현 중에 아주 쉽게 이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천문학, 인문학. 천문학을 이해해 보시면 하늘 천자는 다 아시죠? 하늘은 어디죠? 사람의 <laughs> 머리 위가 하늘이네요. 음, 어디까지가 하늘인가요? 어, 눈에 보이는 데까지가 하늘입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사람 위를 전부 하늘이라고 봤고, 어, 사람 밑을 땅이라고 본 거죠. 아, 쉽네요. 그죠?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위는 하늘, 아래는 땅, 이렇게 했습니다. 하늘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하늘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해와 달과 별이 움직여서 변화하죠. 낮이 되고 밤이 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변화한다. 변화를 상징하는 게 바로 하늘이었습니다. 그 하늘이라는 것은 일종의 공간 개념이죠. 하늘은 공간인데 어떤 공간이냐면 변화가 일어난, 모든 변화를 받아들이는 공간. 그러니까 아버지를 상징하는데 이 아버지는 모계 사회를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어머니 하나에 남편은 몇 명이에요? 헬 수가 없지 뭐. 두 명일 수도 있고 세 명일 수도 있고. 아버지는 왔다가 가는 사람. 이게 하늘이야. 하늘은 변화를 상징하는데 왔다가 가는 사람. 그럼 어머니는 뭐겠어요? 땅은 뭐겠어요? 지키는 사람이죠. 응? 키우는 사람, 낳는 자, 불변하는 자, 고정된 자, 모든 걸 떠받치는 자. 이게 바로 땅, 어머니. 아버지는 하늘을 닮아서 변화해야 되고 왔다 가야 되고 머무르면 안 되고 바람둥이 되는 거죠. 이런 이제 모계 사회의 중심 있을 때 만들어진 낱말이기 때문에 하늘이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하늘의 변화를 뭘로 나타냈어요? 예, 실이나 끈이나 이런 걸 무늬로 만들어냈어요. 이걸 천문이라고 하네.
하늘의 변화를 읽어내는 모습입니다. 어, 천문 아주 쉽죠, 그죠? 하늘이 왜 변하는, 하늘이, 해가 왜 뜨나요? 이걸 물은 거죠. 그걸 그려낸 거죠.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어? 또 밤. 이걸 그려내는 거죠. 밤이 되면 또 별이 뜨고 이것도 그려내는 거죠. 이 천문이네. 하늘의 변화의 원리를 찾아내는 학문, 그것이 천문학입니다. 그럼 쉽게 이해가 됐죠? 그럼 인문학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삶이라는 사람, 그리고 그의 삶의 변화의 문의. <laughs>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요? 이것을, 어, 그 원리를 밝혀내는 학문, 이것이 인문학이네요. 쉽게 이해가 되셨나요? 천문학과 비교해 보시면, 자, 삶이라는 것이 하나의 공간이라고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삶이라는 하나의 공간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더불어 살아가고 있죠. 우린 나, 저마다 삶을 살아나가니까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방향과 목적이 있는 거죠. 삶에는 방향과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삶이라는 그런 하나의 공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어떤 원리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는 살아가야 하는지를 밝히는 학문, 그것이 인문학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학이라는 건 뭘까요? 이 학이라는 낱말은 아주 재미있는 낱말입니다. 글자를 보면은 맨 위에, 아, 맨 밑에 아들 자자가 있죠. 아이들을 뜻하는 글자, 아이들. 그 위에 보면은, 어, 지붕, 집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근데 가운데에 있는 게 아이들이 손잡고 엑스엑스 두 개 있잖아요. 아이들이 손잡고 노는 모습. 어, 간단하네요. 그죠? 어린 아이들이 집에서 노니는 모습. 근데 이 집이 무슨 집이겠어요? 우리가 얘기하는 스쿨, 학교네요. 학교와 같은 곳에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놀이하면서 즐겁게 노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신라시대, 고려시대까지는 이게 무슨 학자였냐면 놀학자야. 그러니까 놀이하는 건데 놀이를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오늘날식으로 뭐 포카치고 하는 이런 놀이를 이해하시면 안 되고, 어, 화랑도, 풍류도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화랑이 했던 풍류도. 풍이라는 건 바람을 얘기하는 거죠. 바람은 어디로 가나요? 머물지 않고 어디론가 흘러가는데 어디로 흘러갑니까? 자연으로 흘러가죠. 바다로, 산으로, 들로, 계곡으로 흘러가죠. 그런데 그 흘러가는 바, 바람을 따라갈 때 술을 좀 <laughs> 술도 좀 짊어지고 먹을 것도 짊어지고 무리져 가가지고, 자, 호연지기를 배우면서 충, 나라에 대한, 어, 생각, 다음에 올바른 삶에 대한 생각, 이런 인의예지심과 같은 또는 세속 오계와 같은 이런 그 당시의 가치관들을 배우고 익혀서 무술도 연마하면서 그렇게 자연 속에, 대자연 속에서 하나의 도를 터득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풍류도를 이해하시면 아, 이 학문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조선으로 넘어오면요, 조선시대에서는 갑자기 뭐 고려에도 있었지만은 과거라는 것이 생기면서 등용문이 돼버리는 거죠. 공부가 이제는 어, 풍류가 아니고 그냥 등용문, 출세 학문이 된 출세지학. 어? 출세를 위해서, 가문을 빛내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외우는 거죠. 어? 중용을 외우고 몇 번이나 읽었을까요? 외우려면. 중용 외우려면 몇 번 읽어야 돼요? 이천 번. 가장 많이 읽은 사람, 기록에 남아있는 사람은 이만 번 읽었어요. 이만 독. 평생 이만 독을 읽어서 중용을 달달달달 외우고 있었던 것이죠. 그게 공부인가요? 좋습니다. 공부라고 합시다. 고통스럽네요. 그죠? 힘들어요. 물론 이제 이 공부를 통해 가지고 어, 출세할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보람은 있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학문의 개념은 조선시대 때 것을 물려받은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버려야 되겠죠. 영어로는 학문이 뭡니까? 사이언스. 독일어로는 Wissenschaft. 자, 그러면 이제 어, 영어나 독일어를 가지고 서양에서 만들어진 학문 개념을 보니까 그들은 배우다가 아니야. 배우다는 베게 하다라는 뜻인데 아이를 어, 배우다 말이 좀 이상한데 음, 아이를 배우다 그러면 아이를 베게 하다 이런 뜻이네요. 그럼 아이를 베고 있네요, 그죠? 그러면 나올 때, 아이가 나올 때까지 열 달 동안 몸에 간직하고 있는 이게 배움입니다. 그러니까 배움이라는 것은 바깥에 있는 것을 내 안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그것을 간직해 가지고 아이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지키고 돌보고 키우는 거네. 우리 공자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학이 시습지 불영 여로하 그랬잖아요. 배우고 때로 익히면, 어, 이 조선시대식으로 배움이 무슨 즐거움이 있어요? 배움이 아닌 거예요. 깨닫는 거죠. 아는 겁니다. 서양에도 그래서 앎이라고 번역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앎이라는 것이 좀 논의가 좀 필요합니다. 안다는 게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다 알고는 있는데 날씨도 알고 이름도 알고 뭐 좋고 나쁜 것도 알고 커피 맛도 알고 다 알고 있는데 이렇게 물으면 당황스럽죠. 앎이 뭡니까? 인문학을 인문, 삶의 의미, 삶의 뜻, 삶의 역사, 삶의 전체에 관한 어떤 앎이다 이렇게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문학을 무슨 어, 과거의 사람에 관한 기록들을 문, 문자를 사람에 관한 기록들을 배우는, 그래서 막 읽어가지고 외우는 이런 학문이 아니고 사람의 삶의 의미, 뜻에 대해서 알아나가는 이런 학문이다. 알아나가는, 이거 좀 어려운데 암짜임새라고 제가 쓰고 있습니다. 앎의 짜임새다. 그러니까 사람의 삶에 대한 앎의 짜임새. 근데 이 사람의 삶에 대한 앎의 짜임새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 맨 밑에 나오죠, 그죠? 어, 물음과 대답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삶이 뭡니까? 하려면, 그걸 알려면 사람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수밖에 없어. 그걸 드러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죠? 마음도 있고 관계도 있고 운명도 있고 뭐 수많은 시간도 있고 수많은 게 얽혀있는 복합체로서의 삶을 알고 싶다. 그럼 어떡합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몸을 가지고 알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알아야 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실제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세요? 삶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묻기 위해서 먼저 내가 뭐 고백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쨌든 물음을 통해 가지고 내가 모르는 바에 대해서 알고 싶어가지고 진, 진지하게 그것을 묻고 그 물음에 대해 상대가 답을 하면 따져나갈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는 뭐죠? 산다는 것은 헤쳐나가는 겁니다. 그럼 헤쳐나간다는 게 무슨 뜻이죠? 따지고 그건 또 밝혀주고 끊임없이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고 이런 물음과 대답의 공간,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이 인문학이다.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데 우리는 이제 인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역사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과거를 모르고 있다면은 어, 가지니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메멘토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네, 거기 보면은 단기 기억 상실증 나오죠. Short-term memory loss라고 하는 단기 기억 상실, 십오 분만 기억을 해. 어떻게 사시겠어요? 아이고, 십오 분만 기억하고 그 이, 이, 이전 거 다 잊어버리면 어떻게 사, 사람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런 이제 에, 병적인 에, 소재를 가지고 영화를 만들었는데 추천해드리기는 가지니가 더 좋습니다. 에, 메멘토는 좀 짝퉁 같은 느낌이야. 네, 가지니 인도 영화인데 아주 잘 만들었어요. 아, 거기 한번 꼭 보시고, 어, 칼파나라는 여주인공도 아주 멋있으니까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 우리에게는 역사라는 게 있어요. 과거를 기억해야 되고 현재를 마주해야 되고 미래를 내다봐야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안 되면 우리는 삶을 의미 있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라고 말하는 이 역사를 잃어버리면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역사에 대한 인식을 바로 가져야만 돼서 인문학이라는 것을 배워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과거, 역사에 대한 기록들을, 그때도 어떤 기록입니까? 삶이 무엇인지를 묻고 답하는 그러한 책들을, 뭐 역사서라든지 또 뭐 철학이, 문학이라든지 예술 등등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읽고, 읽어, 읽는다는 것은 그 안에 담겨진 뜻을 읽어내는 거니까 읽고, 더 나아가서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죠?
현재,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끼리 대화하고 토론해서 서로를 이해해 나가는, 그리고 아, 이것이 바로 삶의 진정한 의미다라는 것을 합의해 나가는, 그래서 어떤 컨센서스, 공통의 지반을 만들어서 갈등을 해소하고 그리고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는 이런 다양성이 꽃피워지는 그런 세계를 만들어 가는 거죠. 뭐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그래도 사람마다 저마다 다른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번역한 이제 스스로 다움이라는 것은 영어의 아이덴티티를 번역한 영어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걸 정체성이라고 번역을 했었는데, 정체란 말은 언제 주로 쓰세요? 너 정체를 밝혀라! 이럴 때 쓰는 거죠. 귀신한테 쓰거나 다중인격자에게 쓰거나 또는 왠지 위선자에게 쓰는 거죠. 정체, 숨겨진 어떤 모습이 진짜 있어. 그래서 그것 좀 밝히라는 거죠. 아이덴티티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보-, 설명하려면 복잡하지만 간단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야, 너 오늘 너답지 않게 왜 그래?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반문하죠. 나답, 나다운 게 뭔데? 그때 말하는 거야. 나다운 게 뭔데? 어, 내가 알려주리? <laughs> 이제, 어, 너의 너다움은 이런 거란다. 너는, 음, 뭐 활달했고 지적이고 타인을 배려하고 긍정적이고 등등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모든 사람, 모든 공동체가 저마다에게 저마다 다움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걸 누가 이뤄갑니까? 스스로. 그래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스스로 스스로답게 만들어가는 과정. 말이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아이덴티티는 스스로 다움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인문학의 첫 번째 물음만, 음, 이제 설명하고 오늘 첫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물어야 할 첫 번째 물음이 뭐냐? 인문학 독서 토론이란 이 과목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물어야 할 유일한 물음이 하나 있는데 그 물음이 뭐냐? 어, 오늘날이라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오늘날입니다. 오늘날. 오늘날. 삶이 뜻하는 바는 무엇인가? 삶은 끊임없이 변화해 가고 있어요. 과거와 현재는 삶의 의미가 다릅니다. 달라져야 되는 거죠. 또 미래는 또 달라질 겁니다. 그러므로 인문학적인 물음은 거듭거듭 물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정답이라는 것은 없고 그때그때마다 응답, 찾아내는 것만 있는 거죠. 찾아낸 만큼만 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어진 만큼만 나의 것인 거죠. 묻지 않으면 내 것이 안 되는, 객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어야만 찾을 수 있고 찾아야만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무-, 물음과 대답의 공간이지 어떤 그 안에 무엇인가 쌓아나가는 건물들은 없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물어야 될 건 뭐냐면 오늘날, 그럼 오늘날이 뭔, 어떤 시대인지 알아야겠네요. 오늘날 삶의 뜻하는 바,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럼 이렇게도 물을 수 있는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사람은 무엇인가? 삶은 어떤 의미인가? 우리는 왜 사는가? 이런 걸 다 물어야 되지만은 이 모든 뭐 물음을 총괄하는 하나의 물음이 바로 역사적 지평에서의 오늘날, 그리고 사람이 살아가는 근본 형태로서의 삶, 그것의 뜻, 거기 두드러져서 우리에게 드러나는 그런 의미들의 집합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면 우리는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디로 살아나가야 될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죽음이 내 문 앞에서 노크를 똑똑 두드릴 때 나는 죽음에게 무엇을 내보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인문학 독서 토론의 인문학이라는 것은 이렇게 오늘날 음, 삶에 뜻하는 바는 무엇인지, 무엇인가라는 이 물음을 놓고 한판 우리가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발표하는 어, 이런 과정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